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소식은 추미애 법무부 장관 그리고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반격의 시간이 드디어 왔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관련해서 지금 열세 건의 그 따박따박 법적 대응하는 그런 얘기들을 제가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일베 네 명의 회원이 조국 전 장관의 따님의 성적 모욕했다는 사실 지난번에 전해드린 바가 있었죠. 그 일베 회원 네 명이 다 특정이 돼서 검찰에 기소 의견으로 송치가 됐었고, 지금 이들이 구약식 처분을 받았다는 그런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구약식 처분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조국 전 장관이 일베와의 전쟁을 또 예고한 상황인데요. 이거에 대해서 핵심만 간략하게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또 추미애 법무부 장관 관련해서도 지금 애초에 저는 꾸준히 얘기했지만 이게 이렇게까지 문제가 될 사안이 아니었다고 저는 꾸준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든 국민의힘과 검찰, 언론, 그리고 일부 적폐 세력들은 이 얘기를 마치 엄청난 문제가 있고 특혜고 외압인 것처럼 그렇게 언플을 해오고 있지만, 사실상 그 힘은 지난 조국 전 장관 때처럼 몰아갈 수도 없는 상황이고, 민주당에서도 이제 그 주말을 기점으로 더 강력한 입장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민주당 황희 의원도 지금 이 제보자, 이 당직 사병이라는 현동환 씨 관련해서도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는 식의 입장을 내놨는데요. 이게 지금 어떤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특히나 저는 지난번 박시영티비에서 말씀드리긴 했지만 이제 그 지난 팔 이구 전당대회를 끝으로 여의도에서 좀 거리를 두고 지금은 정치보다는 정책으로, 그리고 본격적으로 온라인 생태계 그 구축을 위해서 일베와의 전쟁을 제가 선포한 적이 있었죠. 그래서 일베 회원 막 두 명하고 리섭티비의 심리섭 씨를 지금 형사 고소하고 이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까지 이 진행하는 상황입니다. 이게 그래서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다음 주 중에 일베 회원 한 명을 추가적으로 고소할 예정이기도 한데요. 이런 내용들 핵심만 간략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조국 전 장관 페이스북에 따님 성적으로 모욕글을 올린 일베 회원들에 대해서 구약식 처분이 내려졌다는 통지를 받았다는 사실이 공개됐습니다. 구약식 처분이란 검사가 피의자의 범죄 혐의가 벌금형 이하를 받을 사안이라고 판단하여 정식 재판에 회부하지 않고 내리는 처분인데, 중요한 건 일베 등 온라인에서 같은 행위를 하는 자들에 대해선 계속 형사고소와 민사배상 청구가 이어질 것임을 밝혔습니다. 일단 이는 모욕죄 형법 제삼백십일 조 공연히 사람을 모욕한 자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일단 일베 회원 네 명은 이 모욕죄에 해당돼서 벌금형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중요한 건 앞으로도 형사, 민사상의 소송을 계속 이어가겠다는 게 중요한 핵심이라고 봅니다. 일종의 악플러와의 전쟁인데요.
건강한 온라인 생태계 구축을 위해서 저는 꾸준히 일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베는 사회악이고 단순한 loser, 찌질이들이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이건 지난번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틈틈이 말씀드리곤 있지만 결국에 지형상으로도 너무나 불리하고 일베에서는 그 엠비 때 막 국정원 심리전단 동원해가지고 민간인 댓글 부대까지 동원해가지고 굉장히 체계적으로 지금 젊은 청년들이 일베의 사상에 물들게 만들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일베뿐만 아니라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 지금 점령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저것들 저 loser들 쓸데없이 저것들 아휴 하고 생각하다가는 결국에는 이 스물스물 계속 점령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온라인 진지 구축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대표적으로는 지금 딴지, 클리앙 뭐 이런 커뮤니티 일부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대부분이 지금 일베가 서서히 점령을 하고 심지어 이미 점령을 한 데가 있기 때문에 단순히 이건 일베만 폐쇄한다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도 아닙니다. 근본적인 대책을 찾아야 되고, 이 시험 만능주의, 뭐 학력 위계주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 복잡한 내용들은 제가 틈틈이 글을 통해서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이렇게 본보기를 보이는 조국 전 장관처럼 이런 대표성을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본보기를 보이는 순간 민주진영에서도 서서히 이렇게 변화가 나타날 것이라 생각하고요. 이런 움직임들이 동반되면서 그 온라인 악플러 세력들이 위축되면서 동시에 이들이 어떻게 이 건전한 온라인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을지, 이건 이제 유스타즈 활동 등을 통해서 꾸준히 이런 움직임을 보일 예정인데요. 아무튼 이런 내용들은 추후에 더 자세히 틈틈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일베 회원들 중에 찌질한 사람 많습니다. 저렇게 잘못했다고 하면 용서받을 수 있나요? 뭐 처벌 덜 받으면 어느 어느 이러면서 어느 정도 처벌을 받느냐. 일단 이것만 보면 당연히 온라인상 이런 찌질한 사람들이 거의 대다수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찌질하다는 건 겉으로 센 척하고 실제로는 겁 엄청나게 많이 느끼고 있는 사람들이지만 현실 세계에서 이들이 막 직업도 없는 백수들이다, 이 사회 loser들이다, 여기에 저는 동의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어쨌든 저런 악플러들은 겉으로 센 척하는 찌질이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따박따박 대응하고 있는 조국 전 장관, 이 리스트들도 꾸준히 업데이트할 예정이고요. 이런 내용들도 주위에 캡처해서 많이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국 언론 신뢰도가 사 년 연속 꼴찌가 된 이유에 대해서도 우리는 역사적으로 이걸 박제해둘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추미애 장관 아들 관련해서 이 현동환이라는 이 당시 당직병이 티비조선에 실명과 얼굴을 대놓고 공개하면서 이 사건의 이 시초가 됐습니다. 근데 민주당 황희 의원은 추미애 아들 논란 관련해서 당직사병 단독범이 아닐 듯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
이런 입장을 밝혔고요. 이 모든 것의 시작이 현동환 제보이기 때문이라고 밝혔죠. 특히 이 사건을 키워온 현동환의 언행을 보면 도저히 단독범이라고 볼 수 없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철저한 수사가 필요해 보인다고 입장을 밝힌 거죠. 아주 잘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의도하는 목적과 취지가 무엇인지 밝혀야 되고 우리 국민은 끝까지 추궁할 것이라고 이렇게 자신했는데요. 국정농간 세력은 반드시 밝혀내고 뿌리를 뽑아야 될 것이라고도 주장했습니다. 이 네티즌들 반응 또한 당직사병 지인들이 제보하고 있는데 완전 극우의 유명한 일베다. 병가가 이십삼 일에 끝나는데 이십오 일에 당직선 본인이 뭘 알아서 당직선 간부들도 모르는 걸 혼자 아는 척하고 왜 정체불명의 대령을 등장시켰는지 반드시 수사해야 한다. 이게 압도적 추천을 받았고요. 또 장군 출신 국회의원 허위사실 유포 예비역 대령, 허위사실 공포 에스비에스 방송국, 허위사실 제보 기자, 허위사실 폭로 당직사병, 그리고 국민의힘 등을 온 국민의 이름으로 단죄해야 된다. 이런 댓글도 압도적인 추천을 받았습니다. 추미애 장관 아들 변호사인 이 현근택 변호사도 익명 제보, 정치공작 냄새난다, 통역병 적합한데도 탈락, 이런 입장을 밝히기도 했죠. 이게 또 보도가 되기도 했는데요. 최근 다스베이다에 출연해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익명의 제보자가 아니라 신원식 국민의힘 의원과 잘 아는 사이였다는 이 최측근이었다는 사이가 또 공개가 됐죠. 그래서 정치 공작의 냄새가 난다고 입장을 밝혔고요. 그리고 민원실 전화가 청탁이라는데 오히려 국방부 민원실에 전화하는 건 미담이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민원실에 전화해서 외압을 행사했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덧붙였고요. 특히 추미애 장관 아들은 영국에서 스포츠 마케팅을 전공했는데 통역병으로 딱 적절했지만 오히려 제비뽑기를 해서 떨어뜨린 게 아닌가라며 반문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앞선 댓글도 그렇고 지금 네티즌들의 댓글을 보면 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이 현동환, 신원식, 이균철 이 사람들의 실체가 지금 드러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댓글이 계속 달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무튼 이런 전반적인 내용을 보더라도 지금 본격적으로 이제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한마디로 이게 전쟁에 비유하면 이제 이 시민들 또한 아, 이건 이상한데, 이건 진짜 아닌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각자가 이제 개개인이 이 무기를 가지고 전장에 뛰어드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어쨌든 법적 대응이 무조건 옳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태까지는 법적 대응 없이 그냥 용서해주면 다음부터는 안 그러겠지, 이런 식으로 막 관용이 마치 미덕인 것처럼 보였지만 이들은 관용의 결과 결국엔 무자비한 가짜뉴스, 남을 혐오하고 깎아내리고 뭐 이런 식으로 심지어 때로는 이게 죽음까지 몰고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저는 관용, 이 더 이상 미덕이 아닌 사회가 되고 있다.
이거는 그들이 자초한 것이고, 그래서 세상이 물론 더 각박해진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만 이들이 무자비한 표현의 자유를 가장한 온갖 혐오와 가짜뉴스를 입으로 내뱉는 순간 오히려 더 궁지에 몰린 사회가 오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따박따박 법적 대응을 하는 조국 전 장관을 비롯해서 이번에 추미애 장관 측도 따박따박 지금 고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상황들을 봤을 때 민주진영의 큰 흐름도 바뀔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계속 주장을 하고 있고요. 저 또한 리섭티비의 심리섭씨 고소를 시작으로 일베 회원들 다음 주에도 추가 고소할 예정입니다. 특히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제 정치가 아니라 정책의 영역에서 건강한 온라인 생태계 구축을 위해서 향후 오 년, 십 년 뒤에 민주진영을 위한 이런 움직임을 보일 예정입니다. 주위에 친분 있는 유튜버들, 이건 정치 영역이 아니라 같이 역사를 바로잡고 독립운동가 후손분들을 기록하고 처우 개선하는 사업을 시작으로 의식 있는 우리 깨어있는 청년들을 많이 발굴하고 이들이 자긍심을 느낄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생태계를 이대로 방치해두면 결국에는 민주진영엔 어마어마한 위기가 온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일베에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이거에 대해서 단순히 일베 폐쇄하고 이들을 루저라고 몰아간다고 외면한다고 절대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 이미 사회 곳곳에 너무나 많이 퍼져 있기 때문이죠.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멤버십 가입 관련해서도 막 따로 연락을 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멤버십 가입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나요? 굳이 막 어렵게 찾아가지고 해달라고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한 분 한 분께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말씀만으로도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